7번입니다. 자, f'(x를 구하면 얘는 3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되겠네요. 맞죠? 그런데 이 친구를 그래프 개형을 살짝 구하기 위해서 이 친구가 prime이 0이 되는 그거를 구해보면 d 값이 어떻게 될까요? D가 4분의 d를 구해봅시다. 판별식. 마이너스 1의 제곱 1 마이너스 ac니까 얘가 0보다 작거든요. 그러니까 prime 값이 0이 되는 지점이 없죠. 그러니까 얘는 prime이 0이 되는 지점이 없어서 얘는 계속 증가하는, 계속 뭐 한다고요? 계속 증가하는 형태의 그래프라고요. 3차함수 그래프가 이런 형태 그래프, prime이 중간 살짝 0이지만 계속 얘도 계속 증가하긴 하죠. 이렇게 얘는 미친 척하고 계속 증가하죠. 이렇게 가, 나, 다 형태인데 지금 현재 요 형태죠. 오케이. 요 형태예요. 사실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말은 뭐가 성립해야 돼요? 우리 수상에서 수하에서 배웠듯이 1대1 대응이 되어야 되잖아요. 1대1 대응이라는 것은 1대1 함수도 성립해야 되고요. 공역과 치역이 일치해야 되잖아요. 이 두 가지를 만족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얘가 성립하려면 계속 증가하든지 아니면 계속 감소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져야 돼요. 그러니까 나 아니면 다 형태의 그래프가 돼야 되거든요. 지금 현재 다 형태인 거죠. 그래서 얘는 이제 친절하게 역함수를 성립하기 때문에 1대1 대응이 된다는 걸 전제를 깔고 문제를 낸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다 형태인 거예요. 지금 현재. 계속 증가하는 형태. 요렇게. 그러면 얘가 0일 때가 뭐죠? F0일 때 0이네요. 맞죠? 아, 0,0을 지나면서 어쨌든 미친 척하고 계속 증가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증가하는데 0,0인데요. 자, 그러면 이 친구가 y, 역함수는 y는 x라는 직선하고의 교점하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x의 3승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는 x와 같습니다. 야, 그럼 여기 0이 되네요. 그럼 x제곱 x 마이너스 1은 0이 되기 때문에 아, 여기 0이고 여기 0이 되는 값이 x가 0하고 1에서 되네요. 맞죠? 그러면 어쨌든 간에 뭐 0, 0 이상에서만 신경 쓰면 되니까 어차피 뭐 지금 y는 x라는 그래프는 이렇게 있을 거고 얘가 그럼 1일 때는 뭐가 되나요? 1을 넣으면 f 1은 1이 되네요. 여기서 만나네요. 그러면 얘가 계속 증가하긴 하는데 이렇게 증가하겠죠? 얘가 위로 요렇게 가는 건지 아니면 요렇게 가는 건지 헷갈릴 수 있잖아요. 맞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약간 헷갈리면 2분의 1을 살짝 넣어보세요. 2분의 1을. F 2분의 1을.
F2분의 1은 여기일 때 2분의 1 값은 뭐가 됩니까? 8분의 1 되고요. 마이너스 4분의 1 되고요. 플러스 2분의 1 되죠. 오케이? 그럼 얘 계산하면 8분의 1, 8분의 2, 8분의 4니까 8분의 뭐가 됩니까? 3이 8분의 3 됩니까? 8분의 3은 반보다 2분의 1보다 적잖아요. 여기를 지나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얘는 요렇게 증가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얘가 fx예요. 그럼 gx는 어떻게 그려지겠어요? gx는 요렇게 그려지겠죠. gx가. 그래서 임의의 점을 어떤 친구가 물어보더라고요. 선생님, 어떨 때는 이게 애매해요. 이게 x축, 여기 y는 x, 얘가 위에 있는지 얘가 밑에 있는지 헷갈린다 하더라고요. 그러면 살짝 여기 사이에 있는 점을 0하고 1 사이에 있는 점을 어떤 함수값 대입해 보면 되겠죠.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럼 여기는 2분의 1이지만 2분의 1을 넣었을 때 여기는 2분의 1이지만 2분의 1보다 좀 작아야 되잖아요. 8분의 3이니까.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요게 fx예요. 그러면은 요거의 넓이를 구해서 곱하기 2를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integral 0에서 1까지인데, 오케이. 누가 위에 있습니까? x가 위에 있죠. 여기서 빼기 x의 3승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그럼 이거 사라지고요. 그럼 이거에 대한 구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1 x의 4승 플러스 3분의 1 x의 3승 0, 1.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3분의 1이니까요. 얘는 마이너스 12분의 3, 12분의 4. 그럼 12분의 잠시만요. 어디서? 계산 실수했나? 아, 여기서 12분의 1이 나왔네요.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곱하기 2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6분의 1 되겠습니다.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오케이. 역함수를 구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알겠죠? 오케이. 1번입니다.